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 번째 시간이에요. 네, 최상위권 아이들만 가졌다는 세 가지 비결 뭐였었나요? 첫 번째, 자기 통제력이었죠. 두 번째는요, 집중력. 그리고 오늘은 자기 주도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요. 이렇게 세 가지 능력이 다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 능력이 없더라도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한두 가지만 있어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어떻게 하면 이런 능력 갖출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자기주도 학습은 자격증만 한 5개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자기주도 학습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했고, 자기 스스로 아이가 주도적으로 하지 않는 공부는 고학년 때 다 무너진다는 걸 제가 너무나 많은 학생들의 사례로 보아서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해야 할 수 있을까? 네, 그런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기주도 학습에 대한 별타쌤 강의는 아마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한번 쭉 들어주셔도 되고요. 오늘은요, 제가 여태까지 했던 얘기랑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맥락은 같겠지만요. 근데 자기주도력, 즉 자기주도 학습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여태까지 했던 얘기들은 뭐냐면요, 자기주도 학습은 어떻게 하면 생기냐? 좋은 환경, 그죠? 바른 생활 습관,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예요? 그래야지 꾸준한 학습 습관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자기주도 학습의 이게 세 가지가 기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학습만 시켜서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이 두 가지 환경이랑 바른 생활 습관이 갖춰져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로 이런 것들을 갖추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자기주도 학습을 제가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자기주도 학습을요, plan, do, see로 볼 수 있어요. 네, 이거는 사실은 마케팅 용어예요. 근데 제가 자기주도 학습에 있어서 plan, do, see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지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plan, do, see는 뭐냐면 플랜, 아이가 계획을 하는 거예요. 그죠? 계획을 하고 do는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see는 점검을 한다. 자기가 잘했는지 못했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한다. 이것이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하는 데 있어서 엄마의 역할이 뭐냐는 거죠. Plan, do, see를 하는 데 있어서 이거 계획을 다 세워주고 실행하는데 옆에서 잔소리하고 이거 봐, 네가 이래서 틀렸어 점검해주고, 이건 아니라는 거죠. 엄마가 뭐를 해줘야 되냐면 티칭이 아니라 코칭. 제가 오늘은 이거를 얘기 드리려고 해요. 이 plan do see를 하는 데 있어서, 잘 실행하는 데 있어서 엄마가 필요한, 엄마가 아이에게 해줘야 할 코칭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티칭은 자기 주도적으로 절대 못 만드는 건 어머님들도 알고 계시죠? 코칭이 중요하다, 코칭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머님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티칭을 하고 있는 건지 코칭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티칭 말고 코칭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데, 제가 구체적인 멘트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플랜에 있어서 계획을 누가 세우느냐가 중요해요. 저학년 때는요, 학년이 어렸을 때는요, 엄마가 세우셔야 돼요. 엄마가 세우고 누구랑 보완을 해야 돼요? 아이랑 수정하고 보완해야 돼요. 아이랑 피드백을 해야 돼요. 이렇게 세우는데 어때? 아이한테 다 맞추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이때는 조금 메인으로 해주시고 아이가 수정 보완을 한다. 그러면 학년이 지나서 고학년이 됐다. 저는 한 3학년 정도 보고 좀 어렸을 때부터 해주면 2학년도 가능하거든요. 저는 네, 더 어렸을 때부터 했지만, 그러면 아이가 계획을 세우게 하셔야 돼요. 근데 하루 생활 계획표 제가 맨날 강조드리지만 그거 한 친구들은요, 이 학년이 더 빨라질 수 있어요. 아이가 세우고 엄마가 수정 보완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저학년 때는 엄마가 세우고 아이가 수정 보완. 네, 고학년 때는 아이가 세우고 엄마가 수정 보완을 해야 되는 주 계획을 잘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들은 어떻게 좀 달성할 수 있게 좀 여유롭게 해야 돼요. 이게 타이트하면요, 아이들이 성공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요, 목표를 갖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성공 경험이 중요하다. 그래서 플랜의 계획은 뭐가 제일 중요하나? 성취감. 작은 성취감이 모여서 자꾸 높은 목표를 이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성취감 있는 엄마 욕심은 좀 더 하고 싶죠. 문제집도 어려운 것도 시키고 싶고, 근데 그러지 마시고, 자, 아이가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do는 실행이에요. 여기에서 사실은 어머님들이 티칭과 코칭이 무너지게 돼요. 티칭, 코칭, 티칭에 엄청 많이 이제 들어가면서 이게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자기 주도력이. 그러면 티칭을 어떻게 하냐면요. 티칭은요, 수평적 관계예요. 넌 내가 위에서 보고 있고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고. 그런데요, 코칭은요, 수평적 관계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아이랑 수평적인 관계여야 돼요. 네, 이게 되게 어렵죠. 쥐어박게 되고 <laughs> 수직적인 관계가 되는데, 이걸 기본 마음가짐으로, 이게 어렵겠지만 <laughs> 기본 마음가짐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아이가 티칭하지 않고 코칭을 할 수 있게 해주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문제집 난이도 선택도 되게 중요해요. 엄마가 너무 어려운 거를 해주시면은 아이랑 싸우게 되거든요. 근데 너무 어려운 거 해주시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네, 심화 정도까지, 응용이나 심화 정도까지는 꼭 해주시고 그 다음은 안 하셔도 된다. 영재원 안 보내시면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요, 티칭에서 코칭을 했는데 내가 적절한 문제집이 어떤 것일까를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이 수준에 맞는 문제집? 네, 아이 수준에 맞는 문제집은요, 어머님들이 대부분 60%, 70% 아이가 알고 30, 40%를 모르는 그런 문제집을 선택을 하세요. 그죠? 근데 저는요, 요렇게 권해드릴게요. 일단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그러면요, 10문제 중에서 아이가 몇 문제는 틀려야 되는 거예요. 그 문제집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았을 때, 그 문제집 안에서 제일 상위였을 때, 세 문제를 아이가 틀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머님들 10문제 중에서 3문제 틀리면 아이한테 뭐라 그러세요? 정신 똑바로 안 차리겠다. <laughs> 그죠? 아이가 10문제에서 3문제를 틀리기 위해서 이 문제를 푸는 거예요. 문제집을. 그래서 아이한테 이때 해주셔야 돼. 문제집을 풀면서 어머님이 코칭을 해주실 때 틀려도 괜찮아를 계속 얘기하셔야 돼요. 틀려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이 틀리는 문제 때문에 문제집 네가 푸는 거야. 아닌가요? 그죠? 어머님도 100% 다 아는 문제집은 싫으시잖아요. 그죠? 아이도 흥미 없고요. 10문제 중에서 3문제 정도는 틀려도 괜찮아. 근데 엄마는 어때요? 막 똑같은 문제 틀리면 <laughs> 굉장히 막 화가 나고, 그죠? 그렇긴 하지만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 틀려도 괜찮아. 이거를 위해서 네가 푸는 거야. 다시 해보자. 그리고 다시 해보자. 그리고 넌 할 수 있어. 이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할까요? 이거 어려운 말이잖아요. 틀려도 괜찮아. 다시 해보자. 넌 할 수 있어. 이 세 마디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가 생각해보게. 그리고 나서는 기다려주셔야 돼요. 이거 여기에 틀렸잖아. 여기에 틀렸잖아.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 어디에서 틀렸을까? 네, 네 가지. 어디에서 틀렸을까? 그래서 틀렸을까? 네 가지만 딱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요, 어디에서 틀린지 딱 유형은 두 가지예요. 뭐냐면요, 모르거나 진짜 몰라. 아니면은 이제 엄마가 이거 화가 나는 건 실수. 그러면요, 모르는 건요, 팁을 주셔야 돼요. 이건 별타쌤 팁 아시죠? 예, 별타쌤이 매일 계속 말씀드리는 저희 수학 내용 봐주시면 되고, 자, 근데 엄마들이 화가 나는 건 뭐냐면 아는데도 틀리고 이랬을 때 실수했을 때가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틀려도 괜찮았으니까 쏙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죠? 그러면요, 어떻게 되면 스스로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 스스로. 아이 스스로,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아, 그러면 내가 이 다음엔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즉, 어디서 틀렸을까? 하고 가만히 기다려 주셔야 돼요.
어디서 틀렸을까? 네. 기다려주고 아이가 대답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면요. 제가 문제 한번 풀게요. 요거, 예. 요 문제 한번 보시면요. 자, 27과 86을 이렇게 값을 구하세요. 갑, 하트, 나. 그러면 가보다 1 큰 수 곱하기 나보다 1 작은 수로 정의를 내렸어요. 얘 틀렸어요. 얘 어디서 틀렸을까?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요, 아이가 얘기해요. 아, 나 바보인가 봐, 엄마. 86에 나보다 1 작은 수여야 돼. 그럼 85로 해야 되는데 똑같이 큰 수로 했어. 문제를 대충 읽었네. 자, 느껴지시나요? 이게 바로 아이의 코칭을 해주시고 아이가 스스로 느끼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가 이런 실수를 줄이게 된다는 거죠. 아, 내가 문제를 끝까지 잘 봐야지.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 이렇게 아이 스스로 오답을 막 주워. 빨리 다시 풀어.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 스스로 기다리게, 스스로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 어디서 틀렸을까? 다시 해보자. 넌 할 수 있어. 네, 그런 멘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C 점검이에요. 점검. 자, 점검 같은 경우는요, 자기에 대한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실행을 한 거에 대해서 내 스스로 수정하고 보완은 무엇을 해야 될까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엄마들도 같이 여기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요, 티칭 멘트랑 코칭 멘트랑 어떻게 다르냐? 아이가 오답이 많이 생겼어요. 아유, 야, 이거 봐봐. 티칭. 아유, 이거 봐봐. 연산이 이렇게 너가 틀리니까 연산 문제집 그래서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센 연산 한 번 하자고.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이게 티칭, 코칭은 어디서 오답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점검해보니까 그래, 계산에서 자꾸 실수가 있구나, 네 말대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아, 너 연산 문제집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주셔야 돼요. 티칭이랑 코칭도 이 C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점검을 하고 아이랑 스스로 좀 바꿔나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티칭의 기본 뭐예요? 아이보다 엄마가 더 먼저 <laughs> 나가는 거예요. 코칭의 기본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어요. 아이가 할 수 있게끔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이가 코칭의 딱 기본이 뭐냐? 아이가 할 수 있다고 믿어주는 거거든요. 믿음, 신뢰 이런 것들이. 그리고 문제의 해답은 그 문제를 가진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 네, 그게 코칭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문제를 스스로 느끼게끔 자꾸 훈련을 시켜주시면 굉장히 자기주도적인 아이로 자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티칭보다 코칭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아시죠? 기다려주는 거, 그죠? 가르쳐주면 더 편해요. 하지만 자기 주도적인 아이로 만들고 그리고 최상위권 내 학습력을 가진 아이로 만들려면 좀 기다려주시는 엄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It's okay. 그리고 다시 해보렴. Try again. 그 다음에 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네, 멋지죠? <laughs> 네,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다고 생각하시고요. 생각드리고요. 별표 타파!